독립기념관은 태극기 마당이 있어 수많은 태극기를 볼 수 있으며 1관의 이름은 겨레의 뿌리로 선사시대부터 시작하여 조선시대에 이르기까지의 역사와 문화가 전시되어 있었습니다. 전시품과 미니어처는 물론 실제 크기의 모형들도 설치되어 있으며 독립기념관인 만큼 팔만대장경이나 살수대첩, 임진왜란 등 국난 극복에 관계된 자료가 많았습니다. 이관의 이름은 겨레의 시련으로 우리나라의 근대화 노력과 일본의 식민 지배에 따른 슬픈 실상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중일전쟁과 러일전쟁에 관련된 물품도 보이며 당시의 강제노동을 모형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. 상관의 이름은 겨레의 함성으로 3.1운동의 모습을 담고 있었습니다. 대한독립선언서는 물론 그 당시 입고 있던 옷과 현장의 모습까지 생생하게 볼 수 있었습니다. 다음은 평화누리의 4관으로 거대한 화면으로 볼 수 있는 독립운동 영상과 직접 그림을 색칠해 영상 안에 넣을 수 있는 체험 장소가 있었습니다. 다음은 나라 되찾기의 5관으로 독립을 위해 일본과 싸우는 여러 독립투사들을 전시하고 있었습니다. 독립군단의 주요 인물들과 도시락형 폭탄을 던진 윤봉길 의사의 모습 또한 전시되어 있으며 광복군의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. 마지막 6관은 새로운 나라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조직과 모습을 전시하고 있었습니다. 이외에도 전시관들의 뒤쪽으로 독립운동가들의 뜻을 기리는 105인의 계단이 있으며 그 위에는 추모의 자리가 있었습니다. 각종 건물 잔해들이 놓여있는 조선 총독부 철거부재 전시공원도 있으며 이번 광복절을 맞아 독립기념관 방문은 어떨까요?